예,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베리 뉴 티볼리입니다. 요게 이제 이름에 맞게끔 very new, 새로운 이쁜 티볼리라는 뜻이죠. 요게 1.5고요. CC가 1500cc입니다. 1500cc고 보시다시피 지금 색상은 흰색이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특징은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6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6만 킬로 주행을 했고, 6만 9천 킬로입니다. 정확하게. 주행거리는 조금 무거운데 그래도 이 차량 관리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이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게 2021년식이고요. 21년 같으면 지금 4년 됐죠. 4년 됐으면은 6만 9천 킬로 같으면 거의 7만 킬로 같으면은 딱 G키로수 정도 됩니다. 뭐 키로수야 작으면 작을수록 좋고 연식이야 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고 뭐 그렇지만은 그렇게 되면 이제 또 가격이 올라가겠죠. 예. 그렇고 지금 요 차의 특징은 여기 안드로이드 오토라고 휴대폰하고 연동하면은 꽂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잡혀가지고 이제 내비라든지 휴대폰 어플 이런 것들 다 쓰실 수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 가능한 그런 지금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트도 지금 보시면은 상태 엉덩이 부분 뭐 늘어짐이나 그런 거 크게 없고요. 옆부분도 지금 뭐 크게 예, 뭐 가죽 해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없습니다. 지금 여기 계기판상 보이시죠? 69,286km입니다. 정확하게. 예. 그렇고 승차 인원은 당연히 5인승입니다. 뒷좌석은 앞좌석 이렇게 했을 때 평균적으로 뒷좌석 공간이 이 정도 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무릎 성인이 앉더라도 제법 괜찮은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는 티볼리입니다. 티볼리가 사실 중고차 시장에서는 상당히 좀 인기가 있습니다. 브랜드 자체 이미지는 현대기아보다 밀리지만은 이 티볼리가 인기가 있는 이유는 예쁜 디자인, 그리고 현대기아에 대비해서 저렴한 차량 금액이 되겠습니다. 뭐 장점으로 들자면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럼 단점으로 치자면은 아무래도 이제 쌍용차에 대한 불신, 뭐 수리비가 비싸다, 그리고 부품 수급이 안 된다. 하지만은 요런 21년식 같으면은 이 생산 연도가 이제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부품 수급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수리 비용이 비싸다 이런 부분도 사실 제가 느낀 바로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현대기아차가 뭐 아예 뭐 돈 한 푼 없이 수리에 소모품 관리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뭐 엔진오일을 만약에 교환을 한다 쉽게 얘기해서 그러면 현대기아차가 5만원이면은 쌍용차 같으면은 뭐 7만원이 들 수도 있고요. 그러면 2만원 차이밖에 안 나는 거거든요. 그 2만원 비싸다고 차를 선택하고 안 하고 그런 부분 문제는 아니거든요. 사실상 그런 부분이고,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전을 했을 때 엔진 미션 전혀 이상 없고요. 예. 누유라든지 이런 부분은 성능 점검까지 저희가 마쳤기 때문에 차는 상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앞좌석 열선 시트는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 stop and go auto로 이제 시동을 껐다가 켰다가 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연비 효율을 올리기 위해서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요. 여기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하이패스는 보시면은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예. 그리고 전차주분이 달아 놓으신 블랙박스 장착되어져 있고요. 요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드로이드 오토입니다. 요거를 휴대폰 충전하는 그런 충전 케이블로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은 블루투스도 가능하고요. 지금 전차주분이 여기 휴대폰 연결한 게 있네요. 요건 나중에 아이고 제가 잘못 눌렀네요. 예. 삭제를 시켜야 되는데 디바이스 연결 중이라고 나오죠. 요거를 선을 휴대폰 여기다가 같이 연결을 하시면은 휴대폰이랑 연동해서 내비라든지 이런 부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디자인은 상당히 이쁩니다. 안에도 그렇고 밖에도 그렇고 다 요 보시면은 이제 블랙 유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돼가 있죠. 이게 깔끔하게 이제 미니멀리즘한 느낌을 주고 간결하면서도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각져 가지고 예쁘게 나와져 있습니다. 다이얼도 보시면 여기 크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이아몬드죠. 다이아몬드 패턴, 예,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좌우 이제 요거는 공조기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키 있고, 예. 이 차량 등급은 스탠다드한 등급인데 요게 1.5 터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힘이라든지 출력 이런 부분도 다 괜찮고요. 차에 대해서 이미 제가 뭐 설명 말씀드리는 것보다 다 공부를 해가지고 차종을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차 구매를 찾아보고 하시는 건데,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은 또 제가 또 거기에 대해서 보답으로 차량 금액이나 이런 부분도 조율도 좀 해드릴 거고요. 엔진룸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등급은 요게 좀 스탠다드한 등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운전석도 전동 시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전동 시트가 있다고 해가지고 뭐 엄청 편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들어가 있으면 좋지만은 차량 중고차 시세라든지 이런 부분도 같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 올라가니까 중고차 금액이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죠. 예. 엔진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엔진 소음도 뭐 지금 정상적인 소리밖에 안 나고요. 차량에 뭐 크게 문제 있는 소리나 이런 거는 전혀 안 들립니다. 제가 들어봤을 때도. 냉각수 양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부족한 현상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뭐 차량 컨디션은 괜찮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앞 타이어가 상태가 좀 안 좋네요. 한 30%, 40%. 요거는 출고 전에 타이어 교체하실 수 있도록 제가 가격 조절해 드릴게요. 뒷타이어는 한 40%, 50% 정도 남아요. 타이어 상태가 조금 안 좋네요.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핸들이 돌아가 있으면 여기 핸들이 정중앙에 위치해져 있지 않다라고 이렇게 계기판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런 부분도 운전을 처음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뭐 또 이 운전에 좀 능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상당히 유용한 옵션이 되겠습니다. 차량 상태나 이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정말 좋은 차량이니까. 가격은 제가 옆에 배너에다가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연락처도 거기 있으니까요. 전액 할부 가능하시고 타시고 계시던 차량이랑 대차도 가능하십니다. 전화 연락만 주시면은 제가 친절 상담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 문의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